확인체크 118번. 요 식에다가는 뭐를 곱해야 됩니까? 아이고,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한다고 생각합시다. 그럼 여기다 곱해주면 4에다 3 빼주니까 x제곱, 요거는 써야 되겠네. 2 마이너스 루트 3 가로치고 3 플러스 루트 3의 x, 1에다가 이걸 곱해준 거니까 1에다가 누굴 곱했다고요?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해주네요. 요걸 좀 전개해 봐야 되겠네요. X제곱, 맨 앞에 곱하면 6, 요거는 뭐야? 마이너스 3 루트 3, 여기는 플러스 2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3, 여기다가 마이너스 3x, 1, 뭐 그냥 이렇게 써도 되긴 돼요. 2 마이너스 루트 3은 0. 조금 더 정리해보자. 3 마이너스 루트 3 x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3은 0. 근데 여기에 지금 곱하기 1이 곱해져 있다고 생각해도 되죠. 그럼 얘랑 얘랑 더해주면 3 마이너스 3 얘가 만들어지잖아요. 그래서 x, x 아까랑 똑같이 1이고 여기는 2 마이너스 루트 3인데 둘 다 플러스입니까? 둘 다 마이너스입니까? 얘가 마이너스잖아요. 그러니까 둘 다 마이너스가 하면 되겠다. 그래서 요거랑 얘랑 얘랑 더해주면, 얘랑 얘랑 더해주면 3 마이너스 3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전개해주면 플러스 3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그러니까 x는 1 또는 x는 2 마이너스 루트 3이 나오겠습니다.